자, 반갑습니다. 그, 여러분 담배를 혹시 피시는 흡연자신가요? 저는 담배를 굉장히 싫어해요. 굉장히 싫어하는데 오늘은 좀 신박한 기업의 아이디어에 대해서 말해보려 합니다. 이거는 일본의 한 기업의 아이디어인데요. 보통 하루에 이제 직장인들을 보면 같이 담배 피는 시간이 있잖아요. 그 직장인들마다 이제 같이 나가가지고 흡연실에서 담배 피고 오고 그런데 그 비흡연자하고 흡연자하고 있을 때 비흡연자 같은 경우에는 그 담배 필 시간에 업무를 보는데 흡연자들은 중간중간 일하는 시간에 나와가지고 십 분 정도, 짧은 시간이지만 하루에 두세 차례 십 분 정도를 담배를 피면서 이야기도 하고 쉬는데 비흡연자들은 그럴 시간이 없는데 그냥 일만 하는데 우리들한테는 더 휴가를 줘야 하지 않냐라고 일본 회사 어떠한 기업한테 제의를 했대요. 한 직원이. 그래서 어 그거 좋은 생각이다 해가지고 이제 평소에 쉽게 말하면 하루에 삼십 분 정도를 더 일을 하는 거잖아요. 흡연자 같은 경우에는 삼십 분 정도를 흡연하는데 흡연도 엄연히 그 기호식품이기 때문에 본인의 휴식 시간이잖아요. 근데 그 시간을 더 일하는 거기 때문에 휴가를 육 일 더 준다고 합니다. 굉장히 신박한 아이디어죠.